신약 신약 성경은 생명의 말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 담겨 있죠. 마태 왕이신 예수님, 마가 섬김의 종, 누가 잃은 양 찾으시는 예수님, 요한 생명의 예수님, 사도행전 성령 강림 교회 시작, 로마서는 믿음으로 의로움.
성경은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일꾼, 갈라디아서 그리스도인의 자유, 에베소 예수님 몸된 교회, 빌립보 그리스도 안에 기쁨, 골로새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 하나, 둘, 하나, 둘, 셋.
신약 신약 성경은 생명의 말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 담겨 있죠. 살전 복음과 소망, 살후 재림과 경계, 디모데전서 경건과 지도자, 딤후 복음의 군사, 디도 건강한 교회, 빌레몬서 형제를 사랑하라.
저희가 겨울 성경학교로 여기 지금 서대문 형무소를 왔는데요. 독립운동가들의 심정을 알게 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일본 놈들이 고문하는 걸 봐서 너무 안쓰러웠지만 독립운동가분들은 너무 대단하고 존경합니다.
독립운동가들의 용기가 너무 크다, 정말 크다는 걸 알았어요.
신약 신약 성경은 27권, 생명의 복음 들고 전하는 제자들의 이야기.
빌립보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나는 말씀 따라 승리하며 살래요. 나는 말씀 따라 승리하며 살래요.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공과 공부 시간이랑 말씀 듣는 시간이 재밌었어요.
아,
예수님 사랑해요.
신약 성경을 잘 몰랐는데 이번 성경학교 덕분에 더 알았고 그리고 5개를 나눈 것도 좀 신기했어요.
제가 이번에 겨울 성경학교로 복음서, 역사서, 바울서신서, 일반서신서, 예언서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신약 성경 가지고 우리가 함께 같이 2박 3일 했는데 이 신약 성경의 중요한 말씀 잘 기억하는 우리 예꿈뉴젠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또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겨울 성경학교 했던 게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나는 말씀 따라 승리하며 살래요.